쪼물딱.
할로윈 테마의 신스킨 공포의 밤 트런들. 이번 공포의 밤 스킨은 일러스트도 일러스트지만 인게임의 모습은 도무지 다무지 서사급 스킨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엄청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공포의 밤 스킨은 기존의 다른 스킨들과는 다르게 빗금이나 테두리를 강조시켜 만화스러운 분위기를 굉장히 잘 나타내고 있으며, 트런들의 이 스킬인 얼음 기둥을 귀신의 집처럼 표현한 것과 같은 센스는 엉덩이가 쪼물딱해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제2기사나 프레스티지보다도 한 단계 더 디테일하고 멋있는 스킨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공포의 밤 트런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이 드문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세계에서 가장 벌레 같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털이 북슬북슬한 이 녀석의 이름은 털북숭이 왕코벌레입니다.
야, 제이스 원딜의 미드 조이 상대? 쉽지 않은 조합이네. 우리는 근데 미드 베인이네. 지렸고.
오늘도 거울에 비친 자신의 섹시한 모습에 감탄을 하는 털북숭이 왕코벌레.
와, 진짜 개미쳤다 스킨. 와, 아니 진짜 트런들 스킨 개 잘 만들었어 이거. 와, 진짜 엉덩이가 쪼물딱해진다 진짜. 뭔 소리지?
그야말로 엉덩이가 쪼물딱해지는 근본 충돌의 치열한 싸움. 이에 털북숭이 왕코벌레가 기둥으로 야스오의 퇴로를 차단한 뒤 이 평타 엉덩이 깨물기 평타 평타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쪼물딱. 어, 나이스. 안돼. 마이.
미드에 나타난 대왕 메뚜기. 이에 털북숭이 왕코벌레가 신속하게 합류하여 기둥으로 메뚜기의 이동 경로를 차단한 뒤 이 평타 왼쪽 엉덩이 깨물기 평타 칸타타 오른쪽 엉덩이 깨물기 평타 평타 치코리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쪼물딱. 오, 맛있어. 오이시.
싸가지 없이 털북숭이 왕코벌레의 앞을 막아서는 어리석은 제이스. 이제 제이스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안 돼요. 안 돼. 미안합니다.
생물은 본래 배가 고프면 신경이 예민해지고 사리 분별이 되지 않는다고 했던가. 배가 얼마나 고팠으면 그지 새끼도 아니고 너희 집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돌멩이를 처먹는 제라스.
너 뭐니 넌? 뭐지? 뭐한 놈이니? 뭐지 TV?
미드에서 죽을 위기에 처한 베인. 이에 털북숭이 왕코벌레가 귀신의 집에 베인을 집어넣어 살린 뒤 야스오한테 팔콘 펀치를 꽂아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아, 맛있 쪼물딱.
설마 사카가 사람을 잡는다더니 아니나 다를까 눈깔장보기로 한창 바빠 보이는 야스오.
쪼물딱. 오, 맛있다. 우마이.
포도맛 대왕바위게를 섭취하던 도중 top에서 일어난 교전. 이에 털복숭이 왕코벌레가 신속하게 합류하여 우디르 빵댕이에 기둥을 세워 천년똥침을 먹인 뒤 길바닥에 떨어져 있는 시원한 수박 한입 베어물고는 그대로 우디르 엉덩이까지 깨물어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쪼물딱.
오이시.
이때 제이스 원딜인 것도 아이러니한데 top까지 와서 라인 프리징을 하고 있는 우매한 녀석.
까불면 죽어 너.
이에 분노한 털북숭이 왕코벌레가 기둥을 세워 퇴로를 차단한 뒤 평타 엉덩이 깨물기 평타 평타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죽어 너?
쪼물딱.
<laughs> 죽어 너?
오이시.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털북숭이 왕코벌레. 이때 top에서 흠씬 두들겨 맞던 제이스가 헐레벌떡 무지개떡 쫓아와 봤지만 졸라리 페라리 빠른 털북숭이 왕코벌레를 따라잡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빠바바 하루살이.
털북숭이 왕코벌레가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뭐 원딜보다 많이 넣었으면 됐죠. 끝.